안녕하세요, 여러분.
어때요?
동환이야.
그냥 제일요.
박시연이에요. 오늘 레고를 만들어 볼 건데,
<laughs> 음.
레고를 만들 때 저, 오늘 잡, 이게 있잖아요. 자판기 만들어 볼 건데, 여기 안에 바퀴가 되어 있고요. 여기 안에도 또 바퀴가 되어 있습니다.
어때요? 왜요?
이게 바퀴도 됩니다.
왜요?
돈이 말지 마. 잠깐만요. 죄송합니다. 여기 있잖아요. 이 초록색 끈 밑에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. 이거 봐봐요. 이게 합쳐져 있죠?
우리가 만든
이거 합쳐져 있는 걸 여기다가 여기 안에다가 이거 있잖아요. 이거랑 이거를 놓으세요.
여기 한번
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. 이거 봐봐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니, 아니는.
하나.
여기에다가 이걸 했자요? 이걸 여기 했으면 징징거리니. 여기 안에다가 부릉부릉 칼 만들 건데, 여기 미니카 안에다가 이거 있잖아요. 이걸 여기 안에다가 이걸 쏙 꽂아주고, 이거 안에도 쏙 꽂아주세요. 이건 바퀴 트레이, 이거 손잡이야. 이거 꽂아져 있는 이거를 설치하면 됩니다. 그 다음 여러분들 이, 이런 거 있으시에요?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거 있는 걸 여기다가 꽂아주세요. 이걸 꽂아주고, 아니, 아니고 이건 필요 없고요.
근데
이거 있잖아요. 여기 중에서 이런 거 있으시세요? 이런 거? 이런 거, 이런 거 있으시세요? 이런 거? 이런 거 있으시면은 이걸 여기다 꼭 놓고,
아유, 아유.
여러분들 폭탄, 폭탄 아시죠? 폭탄이랑 좀 비슷한 거 뭐게요? 당연히 총이에요, 총. 이거 있잖아요. 이걸 딱 빼고, 이거 비비탄만 빼, 이거 비, 비비빵만 빼지 말고, 이걸 여기 안에다가, 아빠! 아빠, 이거 다 엎으면 아빠가 다 정리해. 아빠가 지금 저걸 다 엎어가지고 지금 너무했어요. 아빠는 이름이 바꿀 수 있는데 너무 지시하지.
없어요.
떠요.
없어요.
사람은 간단하게 만드세요. 사람. 사람은 이렇게 만드셔야 해요. 사람 있잖아요. 이 사람을 이 팔에 뺄까 말까 생각하지만 는 다른 걸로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. 이걸 딱
없어요. 없어요.
빼고 안 할까 그냥 안 할까요? 귀신 그
됐어요. 됐어요.
간단하게 만드셔도 될 것 같아요. 이거 봐봐요. 요걸 여기 안에다가 이걸 여기 안에다가 쏙 넣고 이거 안에다가 쏙 놓은 다음에 이거 안에다가 으, 으,
봐봐.
하면 됩니다. 하면 정말 잘겠죠? 이번에다가 이걸 여기다가 쏙 놓은 다음
이거 어디?
아니 귀신을 만들어요. 귀신. 귀신 자동차. 아, 정신시간 없어져요.
이거 시안.
제가 오늘 준비한 건 여기.
시안아 다, 다 만들면 얘기해. 이렇게.
여기 다음에 이제 여기다 장착만 하면 됩니다. 끝! 아빠 다 했어!
끝났어? 아빠 한번 보여줄게. 우와.
미니카 결정대에 갔네요.
어, 이거 만든 거야?
빙빙빙 빙빙빙 빙빙빙빙빙빙빙 도를 지나가겠습니다.
음, 우와, 멋있다.
잠깐만요.
우와, 이거.
신호등. 어, 으, 띠캉.
아.
우와, 엄청 멋있는데?
띠.